토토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토리TV 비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transaction이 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블록체인 investor라면 꼭 알아야 할 상식인데요. 쟁글 아카데미 9월 13일자 강의를 참고했습니다. 트랜잭션이란 쉽게 말해 가상자산을 참여자 간에 전송 수신할 때 저장되는 거래 기록인데요. 여러분들이 인터넷상에서 물건을 구매하거나 계좌이체를 할 때 남는 모든 거래 기록과 같은 것입니다. 위에 예시를 든 활동들 모두가 transaction이 사용되고 있는 건데요. 비트코인을 다른 누군가에게 전송할 때도 사용되고 NFT를 minting할 때도 사용됩니다. 여기서 minting이란 토큰을 지급하고 NFT를 최초로 발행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추후에 NFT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탈중앙화 거래소인 DEX에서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교환한 경우에도 transaction이 사용됩니다. transaction에는 거래시간, 거래주소, 거래된 자산, 수수료 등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 신용카드를 사용했을 때 결제시간, 카드번호, 업종, 금액 등의 정보가 기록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transaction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소 어려울지도 모르겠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transaction을 기록을 보관하는 대표적인 방식으로 UTXO 모델과 계좌 잔고 모델이 있습니다. UTXO 모델은 Unspent Transaction Output의 약자로 소비되지 않은 거래 출력값을 의미합니다. 무슨 말인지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위에 A가 BTC 5개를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A가 B에게 3BTC를 보낸다면 2BTC가 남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2BTC가 적힌 UTXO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원리까지 deep하게 설명해보자면 A가 3BTC를 보내더라도 원래 가지고 있던 5BTC 모두 UTXO에 입력됩니다. 그리고 UTXO에 입력된 5BTC에서 보내기로 한 3BTC가 B에게 전송되고 남은 2BTC가 A의 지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점 때문에 자금 추적과 거래 검증이 용이하죠. 계좌 잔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A지갑의 5BTC에서 3BTC를 B지갑으로 전송하게 되면 A지갑에는 2BTC의 잔고가, B지갑에는 3BTC의 잔고가 남습니다. 정리하면 잔고가 5BTC인 A계좌에서 잔고가 없는 B계좌로 3BTC를 전송하는 transaction이 발생한 것입니다. 계좌 잔고 모델의 주요 특징은 contract 제어 지갑의 존재인데요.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Contract 자체적으로 가상자산을 가질 수 있어 탈중앙화 앱의 기반이 되며 smart contract 배포 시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단점은 smart contract의 실행으로 인해 비용이 발생하고 보안이 취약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transaction의 구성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클레이스왑에서 확인할 수 있는 최근 transaction인데요. 단순 전송부터 NFT minting, DEX 사용 기록 등 모든 transaction이 기록됩니다. TX hash는 해당 transaction의 고유 아이디로 transaction hash값이라고 부릅니다. Method는 해당 transaction이 수행한 작업을 설명하고 블록은 해당 transaction이 발생한 블록 높이이며 age는 transaction이 발생한 시간을 표시합니다. from이나 to는 무슨 의미인지 바로 알아채셨을 겁니다. TXFee는 해당 transaction이 지불한 transaction 수수료 금액입니다. 겨우 transaction에도 수많은 정보가 담겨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Transaction 활용은 on-chain 및 지갑 조사의 첫 단추가 되며 전송이나 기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것 또한 transaction입니다. 이렇게 가볍게 transaction이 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비토리TV 공식 텔방 토리월드에서 토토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